안녕하세요. 별별뷰티의 배우 이여진입니다. 오늘은 광고 없는 솔직 리뷰로 돌아왔는데요. 제가 스킨케어를 평상시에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찐 추천템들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보러 가실까요? 그럼 첫 번째는 세안 추천템! 기초 바르기 전에 세안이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이번에 새로 출시됐다고 하는 닥터자르트의 시카페어 젠틀 클렌징 폼입니다. 이 클렌징 폼은 워터 타입의 제형으로 풍성한 거품이 만들어져서 사용하기 굉장히 용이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몽글몽글하면서도 쫀득쫀득한 거품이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도 이 피부 사이에 껴있는 노폐물이랑 피지들을 굉장히 잘 제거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화장을 진하게 하는 편이 아니라서 클렌징 폼의 세정력이 강하면 피부가 자극받고 붉어지기 쉬운데 이 제품은 피부로부터 자극감은 낮추고 촉촉하면서도 부드럽게 세안되니까 민감성 피부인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메이영의 비건 모이스트 오일 투 폼 클렌저입니다. 이 제품은 저번 별별뷰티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던 제품인데요. 이 차 세안이 따로 필요 없는 제품이라서 사용하기도 굉장히 간편하고 성분도 착해서 눈시림 없이 촉촉하게 클렌징되는 기분이라 굉장히 손이 자주 가는 제품이더라고요. 보통 다른 오일들과는 다르게 세안 때는 조금 꾸덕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 세안이 끝나고 나면 오히려 산뜻하면서도 촉촉하더라고요. 비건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메이영의 폼 클렌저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각질 제거템들인데요. 아이소이의 파하 퍼스트 토너 그리고 마몽드의 로즈파하 리퀴드 마스크입니다. 이 아이소이의 파하 퍼스트 토너부터 소개해드리자면요. 이 제품은 세안 후에 기초 바르기 첫 단계에 사용해주시면 되는데요. 바르면 정말 피부결이 부드러워지더라고요. 화장도 굉장히 잘 먹고 안에 들어있는 파하 성분이 각질 제거도 순하게 해주면서 블랙헤드도 제거해주고 첫 단계에 피부 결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데는 정말 최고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마몽드의 로즈파하 리퀴드 마스크인데요. 이 제품은 정말 리뷰들이 너무 많아서 저도 궁금해서 한번 구매해본 제품이에요. 아, 왜 이렇게 소문이 났는지 좀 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확실히 이 제품을 자기 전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화장이 굉장히 잘 먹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만큼 각질 제거가 확실히 되는 만큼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에게는 좀 자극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처음 바를 때는 좀 따가웠었는데 그 뒤로부터는 굉장히 잘 먹더라고요. 민감성 피부나 좀 화장품에 예민하신 분들은 손등이나 손목 이런 데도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좀 발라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메디필의 엑스트라 슈퍼 나인 플러스 이 점 영입니다.
이 제품은 에스테틱에서도 많이 쓰이는 제품으로 굉장히 유명해졌는데요. 대용량으로만 팔던 게 이렇게 작은 용량으로 팔게 돼서 저 같은 구매자들은 좋은 것 같아요. 집에 이런 거즈나 화장솜 같은 거에다가 충분히 적신 다음에 고민이 되는 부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방치해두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수는 블랙헤드들과 각질들이 이렇게 불려서 나와요. 면봉으로 쓱 닦아내주시면 정말 블랙헤드 제거에 탁월하답니다. 그리고 깨끗이 세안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나는 피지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한번 사용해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수분 충전템인데요. 바로 아이소이의 시카고 시카 더블 이펙트 앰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기만 해도 뭔가 시카 성분이 굉장히 제 피부를 진정시켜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그런 초록색을 띠고 있는데요. 피부에 자극이 좀 많이 간 날이라든지 홍조가 올라온 날들은 좀 다운시켜주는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예민한 피부이신 분들도 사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약간의 오일리함이 있어서 낮에보다는 밤에 바르기 전에 정말 영양 가득하게 풀 충전을 해놓고 수면에 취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바르고 나면 꿀광 피부처럼 광이 올라오는데 광이 정말 예술인 제품이에요. 닥터자르트의 시카케어 밀키 로션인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클렌징 폼과 같이 새롭게 출시된 제품이라고 해요. 이 제품은 바르자마자 시원하면서도 촉촉한 쿨링감이 느껴졌는데요. 처음 발랐을 때는 약간의 끈적임이 느껴졌었는데 어, 시간이 지나니까 빠르게 흡수돼서 금방 산뜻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또한 시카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순하고 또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민감성 피부, 건성, 지성 모든 피부들에게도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만능템 로션인 것 같아요. 에스트라의 아토베리어 삼육오 크림인데요. 너무 유명해서 제가 정말 말하기도 입 아픈데요. 병원에서도 판매하고 있다고 하면 정말 말 다 했죠? 민감하고 건조한 피부에 속건조를 좀 개선해주면서도 장벽을 강화해줘요. 정말 아침에도 괜찮고 저녁에도 바르기 좋은 그런 만능 제품이에요. 더마온이라고 해서 피부 지질의 성분과 구조를 모사한 더마온이 약해진 피부를 좀 튼튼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아토피인 피부라든지 그런 민감한 피부이신 분들도 정말 걱정 없이 사용해도 괜찮을 만큼 너무 좋은 크림이에요. 정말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제 찐 꿀템들이라서 고르고 고르고 열심히 픽해온 제품들이거든요. 여러분도 그러니까 꼭 한번 사용해보시고 후기 남겨주세요. 기초관리가 피부의 중요한 핵심인 거 모두들 알고 계시죠? 모두 게을리하지 않고 피부관리 열심히 해서 꿀피부로 거듭나 보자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